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누구에게나 염려, 근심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근심과 염려에 대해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심은 생명의 적이다. 우리에게 오는 수많은 근심과 염려들이 우리의 행복과 즐거움을 빼앗고 건강에도 어려움을 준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염려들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염려에 사로잡히지 말아야 합니다. 고지혈증이라고 아실 것입니다. 이 고지혈증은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증가한 상태를 말하는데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수많은 합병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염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염려는 쌓이고 또 쌓입니다. 먹을 걱정, 자녀 걱정, 건강 걱정, 세상 걱정 등 이런저런 걱정을 하다 보니 우리를 영적으로 둔하게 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혹시 염려가 있습니까? 그 염려가 우리를 상하게 하고 그 염려가 우리를 덫에 걸리게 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기도로 염려를 이겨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에게 모든 것을 말하고 맡기기 때문에 그들의 염려는 덜합니다. 항상 기도하는 것은 매 순간마다 주님을 찾고 고하고 맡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를 덫에 걸리게 하고 우리를 둔하게 하는 너무나도 우리에게 큰 위험을 주는 염려를 가까이 하는 삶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모든 것을 주님께 고하고 맡기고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염려는 분명 우리를 둔하게 하지만 기도는 확실히 우리를 깨어있게 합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이고 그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 없는 자가 아닌 믿는 자로 우리 능력의 아버지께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 주시는 참 평안과 자유를 누리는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확신한 믿음을 주시고 남은 인생을 주님의 능력 안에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